주변 사람들이 경찰 조사에서 발언 신중을 강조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? 경찰 조사에서 피의자의 발언은 향후 기소 여부와 재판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사소한 말실수나 부주의한 진술도 법적 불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어 신중하게 관리해야 합니다. 변호사와 함께라면 조사 전 사건 경위와 증거를 면밀히 검토하고 유리한 진술 전략을 설계하며 조사 중 함정 질문이나 과도한 유도에 대응하여 불리한 발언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변호사의 조력은 혐의 경감, 무죄 가능성 확보, 조사 반복 및 확대 방지, 법리적 쟁점 정리 등 사건 전반을 전략적으로 관리하는 데 필수적이며 초기 단계에서부터 방어권을 충분히 행사하여 재판 과정에서 실질적인 유리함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